자, 다음 이 차 방정식 실근을 가진다 이거니까 판별식 사분의 D는 자, B prime 얼마고? 일 차 계수를 나누기 이 하면 돼.
네.
제발 생각 좀 하고 대답 좀 해줘. 자, B prime 얼마?
A 마이너스 A.
제곱하면
A 제곱.
오케이. 그럼 마이너스 A가 얼마고?
A가 일.
일, C 얼마고?
C B.
오케이. 이게 영보다 좋다.
I.
그거 나와요.
오케이. 아, 힘들다. 이 아무것도 아닌 걸. 자, A제곱 마이너스 B가 이제 영 이상인 거야. 됐지?
예.
이때 다음 이 차 방정식 근을 판단하여라. 실근인지 허근인지 중근인지 뭐 판단해봐라 이 말이야.
네.
밑에 것도 뭐 하면 되나? 또 판별식 써보는 거야. 사분의 D. 자, B가 얼마야? 야, B prime 얼마야?
이 에이.
오케이. 제곱하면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A 얼마야?
사 에이 제곱. 이.
이, C 얼마야?
마이너스 B 플러스.
싸울래? 한 번 더 생각해봐.
삼 에이 제곱
오케이.
와.
마이너스 B 플러스 일.
마이너스 B 플러스
돼요.
네.
예.
든든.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 플러스 이 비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?
네.
계산하면 그리고 이 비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제 잘 보세요.
네.
요거 마이너스 이로 묶으면 a제곱 빼기 b제.
네.
a제곱 빼기 b가 뭐라 했나 아까?
영보다 크거나
이거 양수인데 음수 곱했으니까 뭐 되노?
음수.
음이제 음.
예.
네.
뒤, 뒤집어 보면 음 아이가 음 맞지? 음.
어, 우와.
맞지? 음.
네.
음수 빼기니까
음수.
음수. 어? 판별식이 음수네.
맞네.
오케이, 허근. 서로 다른 두 허근 이렇게 하면 돼. 구분 답은 뭐라고? 서로 다른 두 허근. 오케이?
네.